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짠! 핵스버그 배틀 스파이더 배틀그라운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앞면을 살펴보면 음, 이거는 팔 세 이상 할 수 있대요. 그리고 로봇이 오렌지색과 블루색 각각 하나씩 있고요. 조종할 수 있는 컨트롤러 두 개, 마지막으로 리튬 건전지 세 개씩 들어있네요. 친구들, 리튬 건전지가 작기 때문에 이거를 먹으면 절대 안 돼요. 케빈하고 꼭 약속해요. 그럼 뒷면을 살펴볼게요. 와, 전투 지형물이 같이 들어있나 봐요. 스파이더 로봇이 쏘는 레이저가 무려 일 점 오 미터나 간대요. 그리고 리모컨을 스파이더를 조정할 수 있는 거리는 오 미터나 된대요. 와, 엄청 멀리 가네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게요. 짠! 일단 로봇 두 개와 전투 지형물이 있네요. 그럼 어, 리모컨에다가 건전지를 넣고 로봇을 한번 작동해 볼게요. 자, 리모컨으로 조정을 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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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떻게 보면 좀 징그러워요. 스파이더, 거미, 거미. 야, 뒤로, 뒤로. 자, 뒤로. 가자! 오, 멋있다, 멋있다. 이번에는 레이저를 발사해볼까요? 지금 이거 밝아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발사! 뿅! <laughs> 뿅! 친구들 들려요? 가면서. 오, 여기 이 앞에 부분에 불이 들어와요. 자, 발사! 오, 빨갛게 불이 들어와요. 그럼 이번에는 두 스파이더를 가지고 지형물을 만들어서 배틀을 한번 해볼게요. Go go! 짠! 전투 지형물이 완성이 됐어요. 케빈이 배틀하기 전에 간단하게 룰을 설명해 줄게요. 케빈은 오렌지 스파이더 로봇을 사용할 거고요. 촬영하는 친구는 블루 스파이더를 사용할 거예요. 또 하나는 스파이더가 레이저를 쏘잖아요. 그걸 조형물을 이용해서 상대방 로봇을 맞춰야 돼요. 상대 스파이더한테 열 번을 맞춰야 되는 건데 오늘은 케빈이 세 번만 맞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Go go! 준비 출발! 가자 스파이더!
오렌지 스파이더 출발! 어디가 어디가? 그렇지. 좋았어. 블루 스파이더를 찾아라. 빵야! 빵야! 어? 아직 안 맞았나? 다시 다시 좀만 더 앞으로 가서. 오, 안돼! 아, 나 한 대 맞았어. 발사! 발사! 도망가자! 아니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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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도망 도망 도망! 일단 도망! 안돼! 저 블루 스파이더는 지형물을 지금 다 부시고 다니는 것 같아. 안돼! 붙었다! 공격! 아, 이건 지형물을 이용해야 돼. 지형물을. 자, 뒤돌아와서. <laughs> 내 뒤통수에 때리면 안 돼! 자, 자. 가자! 공격! 공격! 안 돼! 이거 떨어지면 지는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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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들, 한 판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총 세 판을 할게요. 방금은 케빈이 먼저 떨어졌으니까 촬영하는 친구가 일이고 케빈이 영이에요. 그럼 다시 준비, 출발! 가자! 공격! 이번에는 절대 지지 않겠어. 위치 파악하고. 자꾸 저 블루 스파이더는 조형물을 안 되겠다. 케빈도 이용을 해야겠어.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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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에이, 레이저고 뭐고 몸으로 밀자, 몸으로! 좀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오, 지형물이 왜 이래? 안 돼! 어, 딱 좋은 것 같아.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숨었다. 블루 스파이더 숨었다. 공격하러 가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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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한 발 맞췄다. 야! 공격! 공격! 아, 안 돼! 한 발 맞았어! 케미 한 발 맞았어! 아, 안 돼! 두 발 맞았어! 안 돼! 어, 맞았다! 한 발 맞았어. 이 대 이. 자, 어, 여기 딱 좋아. 도망간다. 잡아라!
블루 스파이더 잡아라! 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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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케빈이 먼저 세 발을 맞췄어요. 그럼 일 대 일! 짠! 준비 완료! 버그 세 마리를 제가 데리고 왔어요. 이 안에서 똑같이 전판하고 룰이 똑같아요. 세 번 먼저 맞추면 승리하고 떨어지면 당연히 지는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공격! 가자! 지형물을 이용해서 얍! 돌진! 어디 도망가냐? 잡아라! 공격! 에이, 절로 가! 밀자, 그래! 밀어버리자, 차라리. 꼈다, 꼈다, 꼈다! 가자! 내가 좋은 곳으로 안내해줄게. 따라와! Follow me! 못 나오겠지? 오, 이거 좋은데? 그렇지! 끌고 가! 끌고 가! 다 와가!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어, 안 맞아. 어딜 도망가냐? 따라갈 거야. 끝까지 따라갈 거야. 지금 블루 스파이더는 꼈어요. 다리가 완전 빠져나와서 지금 움직이질 못해요. 살고 싶냐? 살고 싶냐? 자, 한 발짝. 응? 우! 우! 우후! 가자! 요! 저리 가! 야호! 케빈승! 오늘은 핵스버그 배틀 스파이더 배틀그라운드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그럼 케빈은 다음에 장난감을 가지고 더 재밌는 플레이를 해줄게요. 친구들 안녕!